경상남도가 안전 및 재난관리의 총체적 역량 강화를 위해 안전총괄과를 신설하는 등 안전관리 조직 개편을 8일자로 단행했습니다. 주요 내용은 기존 행정국을 안전행정국으로 명칭을 변경하고 안전행정국 소관에 안전총괄과를 신설하는 것과 건설방재국의 재난방재과는 폐지하고 일부 기능은 하천과로 이관해 치수방재과로 명칭을 변경하는 것입니다. 이번에 새로 신설되는 안전총괄과에는 안전기획과 재난관리 등 5개 담당을 둬 자연재난과 사회재난 등 재난 관련 사항을 총괄토록 했습니다. 이번 조직 개편은 새 정부의 지자체 안전관리 체계를 강화한다는 조직개편 지침에 의한 것으로 경상남도는 안전조직 강화로 안전 관련 각종 시책 추진과 안전체계 확립 등 도민 안전에 대한 보다 종합적이고 체계적인 조직으로 거듭나 국가 안전정책에도 부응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